안녕하세요. 울산 유토피아 카오디오입니다. 자, 오늘 작업 차량 올뉴 쏘렌토 차량입니다. 저 앞전 차주분께서는 쏘렌토 R 차량을 타시다가 이번 기회에 새롭게 차량을 구입해서 저희 유토피아 카오디오에 방문하여 주셨는데요. 자, 기존의 스피커, 셀수스 스피커가 가지고 있었습니다. 자, 셀수스 스피커 재장착 작업인데요. 현재 이 차량의 경우 제이비엘 옵션이 들어간 투웨이 멀티입니다. 순정 옵션이 투웨이 멀티인 관계로 셀수스 스피커에 들어가는 패시브는 사용하지가 않고요. 바로 다이렉트로 작업이 이루어질 것입니다. 작업 시간은 대략 한 시간 정도 걸리고요. 어, 작업할 때 프론트 스피커 중력 보강을 하기 위하여 fast ring 작업까지 함께 이루어집니다.